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아멘. 야곱은요, 하나님과의 언약의 말씀을 통해서 형 에서로 인해 자기를 억누르고 있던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렸습니다. 야곱은 먼저 어떻게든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려야겠다는 생각에 형에게 보낼 예물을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세 무리로 나누어 형 에서에게 보냈고요. 분노한 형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가라앉아 자기를 용서해 줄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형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풀어줄 선물을 다 보내놓고 야곱은 그날 밤을 지내게 됩니다. 그러나 쉽게 잠이 오질 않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형이 내가 보낸 선물을 받게 될 텐데 어떻게 될까? 그렇게 깊은 생각에 빠져있던 야곱은 한 가지를 결심합니다. 이십이, 이십삼 절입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그 깊은 밤중에 야곱이 결단한 것은요, 라헬과 레아, 빌하와 실바, 그리고 열한 명의 자녀들을 먼저 얍복강을 건너게 하고 이어서 그의 모든 소유도 다 건너 보내게 하는 결단이었습니다. 이때 얍복강을 건넌다라는 것은 의미는요, 형 에서의 영향권 아래에 들어간다는 의미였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어떻게든 자기의 가족들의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모든 일을 계획했어요. 그런 야곱이었는데 이 사랑하는 자기의 가족들을 이제 에서의 진영으로, 그것도 한밤중에 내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야곱은 갑자기 이런 위험한 결정을 내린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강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 밤 야곱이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야곱은 마음이 불편했어요. 마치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아직도 하지 못해서 불안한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전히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그 야곱의 손에 꼭 쥐고 있던 것이 있음을 야곱은 깨달았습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자기의 가족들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섭리에 맡기고 가축들과 종들을 에서에게 보내긴 했는데 야곱은 자기의 가족들은 차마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어떻게든 자기의 지혜와 노력으로 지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은요, 하나님 앞에 아직도 내려놓지 못하고 맡기지 못한 것이 있었다는 그 반성과 함께 이제야 야곱은 정말 모든 것을 온전하게 하나님께 맡기기로 결단을 합니다. 자기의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기로 결심을 하고 그 밤에 자기의 가족들과 모든 소유를 언제라도 위험할 수 있는 그 얍복강을 건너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은 그곳에 혼자 남았습니다. 이제야 야곱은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온전하게 맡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다고 생각했는데 야곱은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야 비로소 자기가 손에 꼭 쥐고 있던 그 한 가지까지 이제 내려놓게 되면서 야곱은 모든 것을 정말 하나님께 맡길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수고와 모든 짐들을 다 맡기라고 항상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어떻게든 내 힘으로 해보려고 했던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려고 노력하는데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 내 손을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이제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여전히 손에 쥐고 놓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야곱에게는 그가 가장 사랑하는 그의 가족들이었습니다. 가족들을 손에서 놓치는 순간 모든 것이 끝나버릴 것만 같았어요. 그래서 그렇게도 이 마지막까지 놓지 못하고 가족들을 야곱은 붙잡고 있었어요. 여러분은 무엇을 여러분들의 손에서 아직도 놓지 못하고 꼭 붙잡고 계십니까? 분명 하나님께 다 맡긴 줄 알았는데 아직도 붙잡고 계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무엇입니까? 저 여러분이 야곱이 결단했던 얍복강 이쪽에서의 그 깊은 밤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깊은 밤, 여러분은 무언가 불편함을 느낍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다 맡겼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내 손으로 꽉 쥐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인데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전히 내 손에 들고 있는 것은요, 내 힘으로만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은 그토록 소중해서 아직도 놓지 못했던 그의 가족들을 그 위험한 상황으로 몰아넣었지만 그것은 무모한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바랬던 유일한 남은 한 가지였습니다.
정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 말이죠. 그리고 이제부터 야곱은요, 더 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전히 우리 손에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얍복 강가에서의 야곱의 결단이 저와 여러분들의 결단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진정 경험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손에서 놓지 못하고 붙들고 있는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생각하게 하시고, 오늘 야곱과 같이 마지막 하나까지 그 손에 쥐고 있던 것들을 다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삶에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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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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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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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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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우리 왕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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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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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